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전에 아리스토텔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강조했던 실천적인 학문. 실천적인 학문에는 우리가 지금 배우는 윤리학이라든가 법철학이라든가 법, 법학이라든가 뭐 철학이라든가 정치학이라든가 이런 것들, 마땅히 우리가 어떻게 하면서 삶을 살아야 하는가를 연구한 학문, 이런 것들이 바로 실천적인 학문이다. 이 정도 하고 넘어가자고요. 아까 이론적인 학문과 실천적인 학문을 누가 구분해놨다? 아리스토텔레스였다. 이론적인 학문에는 아까 뭐 이런 것들이 있었고 실천적인 것들은 이런 것들이 있구나. 어, 그렇구나. That's all. 이 정도. 일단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들어갈 거는 뭐냐면요. 중요한 건데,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이번 시간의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 뜻은 아시죠? 자, 모르시는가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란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뭐 형광펜으로 막 쫙 이런 파트죠. 좀 차분하게 하겠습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자칫 잘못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설명하다 끝나버립니다. 머리 아파집니다. 자, 우리가 윤리학을, 우리가 지금 배우는 과목이 윤리학인데, 윤리학을 구분을 해놨어요. 윤리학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해보면 규범윤리학과 윤리학인데 유리학이라고 썼죠? 제가 오타죠? I'm sausage, I'm sorry. 죄송합니다. 자, 윤리학은 규범윤리학이라는 게 있고 메타윤리학이라는 게 있어. 자, 근데 또 규범윤리학에는 이론윤리학과 응용윤리라는 게 있어. 자, 근데 시험 문제가 제가 어, 새롭게 내용이 개정됐지만 학교 내신이나 수능이나 아주 쉽게 나왔을 때 이것과 이거를 구분하는 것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낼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일단 보자. 윤리학은 규범윤리학과 메타윤리학으로 구분한다. 어. 근데 이게 무슨 말인가를 몰라. 이거 자세한 내용은요, 뒤에서 배우기로 하고요. 일단 규범윤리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규범이라는 것은 지켜야 할 것이죠. 지켜야 할 것. 규범윤리학에는 뭐가 있냐면 이론적인 윤리학과 응용윤리학이 있다. 자, 응용윤리학을 다른 말로 실천윤리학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조금 이해가 오시나요? 한 번만 더요. One more time. 앞에 베이비. 자, 윤리학은 크게 규범윤리학과 메타윤리학으로 구분할 수 있다. 메타윤리학은 미리 말씀드리면 어떤 언어를 분석하는 건데 이렇게만 쓰고 넘어갈게요. 규범윤리학과 메타윤리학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규범윤리학은 이론윤리학과 응용윤리로 구분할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자, 이것과 이것이 서로 비교되죠. 이론적인 윤리학이 있고 실천적인 윤리학이 있다. 응용윤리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실천윤리. 이론적으로만 떠들면 뭐하냐? 착하게 살아야 한다. 어떻게 착, 어떻게 사는 게 착한 건데 이론적으로 아무리 떠들면 뭐해? 실천을 해야지. 이게 반대 개념이야. 조금 오시나요? 이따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여기서 규범윤리학에는 뭐가 있다고? 이론윤리학과 실천윤리학, 즉 응용윤리학이 있다. 자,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는 게 도덕적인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는 게 착한 건가?
연구하는 학문이 뭐라고? 윤리학이야. 근데 그거를 이론적으로 만든 게 바로 이론윤리학. 이론윤리학에는 뭐뭐가 있다? 의무론적 윤리학이라는 게 있고, 공리주의라는 게 있고, 덕윤리라는 게 있고, 가장 대표적인 게 이게 세 가지 넘버 쓰리야. 윤리학의 가장 대표적인 멋진 오빠들 세 명, 넘버 쓰리. 첫 번째 퍼스트, 의무론적 윤리학. 넘버 투, 공리주의. 넘버 쓰리, 덕윤리. 머리 아프죠? 무슨 말인가 모르겠죠? 이거는 뒤에서 이 강, 삼 강에서 자세히 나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어떻게 알면 되냐면 자세한 내용 하다가 다 끝나. 머리 터져. 따라서 규범윤리학이 이론윤리학과 실천윤리학, 응용윤리 두 가지로, 이론과 실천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첫 번째 이론윤리학에는 의무론적 윤리학, 그 다음에 공리주의, 그 다음에 덕윤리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 의무론적 윤리학을 강조했던 가장 대표적인 사람 뒤에서 배웁니다. 칸트. 시험 문제 열나 잘 나옵니다. 옆에 있는 거는 여러분들 지금 나중에 봐. 이거 이야기하다가 제대로 못하고 넘어갑니다. 이론 윤리학의 가장 대표적인 게 하나, 둘, 세 가지인데 의무론적 윤리학을 강조한 사람은 칸트라고 하는 사람이다. 공리주의라고 하는 철학을 강조한 사람은 벤담이라고 하는 사람과 밀이라고 하는 사람이다. 덕윤리를 강조한 사람은 가장 대표적인 사람은 아리스토텔레스다. 이 정도만. 그래도 머리 아프지? 됐어. 이 정도 하고 넘어가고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게 도덕적이고 어떻게 하는 게 착하게 삶을 살아가는 것인가 윤리학인데 이론적으로만 아무리 강조하면 뭐하냐? 특히 오늘날 어떻습니까? 현대사회 열나 머리 아프죠? 사회가 너무나 느리게 변합니까? 빠르게 변하죠? 도대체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어떻게 삶을 살아가는 것이 도덕적이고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착한 것인지 도대체 모르겠어. 실천하기가 어려워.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우리가 우리들의 삶에 응용을 해보자는 거야. 말로만 이론적으로만 떠들지 말고 이론, 이, 이론적으로만 말로만 떠들지 말고 우리가 우리 삶에 응용을 해보자. 실천을 해보자. 이게 응용윤리, 실천윤리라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아까 안락사 같은 거, 뇌사 같은 거, 낙태 같은 거, 사형제도 같은 거, 생명윤리. 되십니까? 생명윤리. 그 다음에 인터넷 해킹하는 거, 개인정보 유출, 정보윤리. 그 다음에 환경윤리. 그 다음에 사회윤리. 그 다음에 평화윤리. 이런 것들 한꺼번에 싸잡아서 무슨 윤리라고 한다? 여기서 우리가 이론도 중요해. 이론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but, 이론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but 실천적인 게 중요하다. 왜? 오늘날 현대사회가 너무나 복잡하고 너무나 머리 아프다 보니까 이론만, 이론만 갖고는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새롭게 등장한 게 응용윤리, 새롭게 현실에 응용하자, 실천하자. 그래서 응용윤리를 다른 말로 실천윤리라고 하면서 이런 것들이 바로 이런 것들을 무슨 윤리라고 한다? 응용윤리라고 한다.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실천윤리라고 한다. 오케이! 머리 아프죠? 넘어갑니다. 이 정도만 하고 일단 왜 뒤에서 여기 있는 것들이 너무너무 중요한데 어렵게는 안 나옵니다. 근데 이걸 몇 번 강조를 해야 돼. 몇 번 반복을 해야 돼, 여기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여기서부터는 금방금방 넘어갑니다. 조금 전에 거기를 넘어가기가 좀 어려웠던 건데, 자, 여러분들 우리가 어, 이번에 보시면 이제 메타 윤리학이라는 게 나와. 아까 뭐라고 했죠? 윤리학을 윤리학을 구분해 볼까? 윤리학을 어떻게 구분했냐면, 윤리학을 우리가 구분하자면 규범 윤리학과 메타 윤리학이라는 게 있었어. 규범 윤리학은 뭐? 규범 윤리학은 우리가 뭐하고 뭐 이론적인 윤리학과 이론만, 우리가 이론적인 윤리학은 뭐가 있었어? 어, 아까 칸트의 의무론적 윤리설과 그 다음에 벤담이나 밀의 공리주의라는 것과 뒤에서 배울 거야. 머리 아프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아리스토텔레스의 덕윤리라는 게 있었어. 이런 것들이 가장 대표적인 넘버 쓰리야. 이론적인 윤리야. 그 다음에 실천윤리가 있었어. 아무리 이론적인 이런 거 좋으면 뭐하냐 이거야. 현실에 현대사회처럼 복잡하고 다양한 사회에 실천을 해야 할 거 아니냐. 어? 실천. 그리고 다른 말로 응용, 응용을 해야 할까? 응용윤리, 실천윤리, 응용윤리라고 했어. 그런 것들이 뭐가 있었어? 뭐 우리가 뭐 성윤리, 북구북구, 그 다음에 뭐 우리가 환경윤리, 어? 그 다음에 뭐 무슨 뭐 우리가 사회윤리, 뭐 쭉쭉쭉 있었잖아. 이런 것들을 실천윤리, 응용윤리라고 했죠. 여기까지는 됐어. 아까 우리가 앞에서 규범윤리가 이론윤리학과 실천윤리학으로 됐죠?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싸잡아서 응용윤리, 실천윤리라고 하는 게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이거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뒤에서 또 한 번 더 배우는 거 자세히 배울 거고. 메타윤리학이라는 게 뭐냐? 여러분들 아까 앞에서 형이상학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습니까? 형이상학이라고 하는 단어를 영어로 metaphysics라고 그래요. Metaphysics. 영어에서 메타라는 단어가 나오면 어떤 눈에 자, 보이지 않는 어떤 뭐 손에 잡히지 않는 추상적인 개념들. 우리가 아까 앞에서 이런 것들은 뭔가 좀 구체적이잖아. 근데 규범윤리학에 비교가 되는 이 메타윤리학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쉽게 말하면 좀 제가 말을 함부로 하면 말장난하는 거야. 선이라는 게 뭐야? 착할 선, 좋을 선. 너한테는 뭐가 좋아? 선이라는 게 뭐야? 어떤 게 옳은 거야? 옳음이 뭐야? 아니, 옳다는, 옳음이라고 하는 정의를 내려봐. 어? 자, 맛있는 거를 먹었어. 아니, 자, 좋다. 좋음이라고 해보자, 좋음. 좋음이라고 하는 단어, 나쁨이라고 하는 단어. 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셔. 개인마다 좋다라고 하는 거, 나쁘다고 하는 거, 개인마다 생각하는 개념이 다 달라, 진짜는. 뭐 이런 것들. 이런 단어에 대해서, 도덕적인 언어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이 바로 우리가 메타윤리학이다. 도덕적인 언어를, 도덕적인 언어 의미에 대해서 분석하는 학문이 바로 우리가 메타윤리학이다. 길게 설명하면 머리 아프니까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도덕적인 언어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 시험 문제 잘 안 냅니다. 저를 믿으시고 무슨 말인가만 알고 넘어가면 돼. 넘어가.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이것도 시험 문제 거의 안 나올 건데 혹시 몰라서 왜 나온 다음에 맹구쌤 때문에 틀렸다는 둥? 안 됩니다. 기술윤리학. 여기서 말하는 기술이라고 하는 거는 뭐 테크닉, 그 기술이 아니라 뭔가를 쓴다는 거죠. 기술한다. 자, 기술윤리학, 도덕적인 현상과 문제에 대해서 명확하게 기술, 인과, 인과관계, 원인과 결과관계를 정확히 하고자 하는 것을 말한다. 어떤 도덕적인 현상과 문제에 대해서 명확하게 우리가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여기에 대해서 기술하고 원인과 결과관계에 대해서 어, 우리가 연구하는 학문을 우리가 기술윤리학이라고 한다. 저도 잘난 체하는 것 같은데. 박사까지 저도 박사 학위는 못 받았고요. 아직 수료만 한 사, 논문 남았습니다. 수료. 저도 공부를 안 해서 기술윤리학 들어본 적이 없어. 별로 공부를 안 했나? 어쨌든 어, 시험 문제 제가 볼 때 거의 안 나올 건데 혹시 몰라서 이게 만약에 시험 문제 나오면 기술이라는 단어는 들어가겠네요. 이거 보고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